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도 이어서 아들들아 용기를 내어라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책은 예수님께서 오타비오 미켈리니 몬시뇰께 받아쓰게 하신 메시지입니다. 팔십사 장 지극히 고통스러운 수난과 찬란한 부활. 내 아들 신부여 쓰시오. 나는 비오 신부라오. 지극히 사랑하는 내 아들 신부여, 나는 하느님의 은혜로 세상에 있을 때 이미 교회 생활이 장차 어떻게 변화될 것인지를 분명히 볼 수 있었소. 교회의 고난을 보았고 벌써 시작되었거니와 교회가 갈바리아를 오르고 있는 것을 보았고 교회가 어둠에 둘러싸여 있는 것과 갈수록 더 깊이 어둠 속에 잠기는 것을 보았고 유다와 같은 자들과 그 배반의 결과들을 보았고 교회의 순교자들과 죽임을 당한 사람들을 보았고 땅을 흠뻑 적시는 피를 보았소. 그러나 나는 또한 생명의 수액을 빨아당겨 봉긋봉긋 움트는 새싹들을 보았고 교회에 다가올 봄의 여명도 보았소. 교회의 극심한 수난과 그 찬란한 부활을 본 것이요. 그 모든 것 가운데서 그대를, 내 아들 오타비오 신부를 보기도 하였소. 그렇소. 그대의 십자가를 지고 어린 양을 따라 갈바리아를 올라가는 모습이었소. 또한 목자들과 상당수의 사제들이 제쳐놓은 사목의 중심 문제를 교회에 전하는 동안 그대가 고난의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것도 보았소. 그 주교들과 사제들은 정체불명의 개혁이나 공의회의 이름으로 모든 것을 곧 성서와 복음과 전승을 뜯어고치고 다시 만들 작정을 하고 있었고, 그러노라고 참 하느님이시요 참 사람이신 그리스도는 제쳐놓고 있었소. 그리하여 갈수록 노골적으로 그리스도의 인성만을 인정하고 그분의 신성은 사실상 거부하고 부인하는 판이었소. 하느님을 교리와 윤리를 뜯어고치려 들다니. 그것은 인간의 자만과 교만이 어느 정도까지 극에 이를 수 있는가를 보여주는 것이요.
내 아들 신부여, 물론 교회는 과거에도 이 세기의 주제넘은 숱한 신학자들과 같은 부류의 사람들을 알고 있었지만 그런 자들은 여러 시대에 걸쳐서 교회라는 무대에 나타나곤 하였소. 그런데 같은 한 세기 속에 이토록 많은 수로 나타난 적은 결코 없었고 계시 전체와 하느님의 법 전체를 논의의 대상으로 삼는 것도 일찍이 없었던 일이요. 그 결과 사람들은 이제 그대가 주님께로부터 들었던 대로 선과 악, 합법적인 것과 위법적인 것을 구분할 수 있는 분별력도 잃고 말았소. 내 아들 신부여, 사탄이 교회와 세상을 물질주의로 유인하기 위해서 그의 광범위하고 복잡한 계획을 얼마나 오랫동안 준비했는지 알고 있소. 수천 년 동안이요. 하지만 이 마지막 두 세기 동안 그는 진보라는 이름으로 그것도 이 물질적인 진보를 이용하여 그 과정에 박차를 가해왔소. 진보로 말미암아 인류가 마음대로 쓸 수 있게 된 것과 교회가 마음대로 쓸 수 있게 된 것을 수단으로 동원하여 교회 파괴의 음험한, 음험한 계획을 가속화시켜온 것이요. 사탄은 언제나 교회를 미워함으로 구세주께서 인류 한가운데 구원의 성사로서 교회를 세우시기 전부터도 미워했다고 할 수 있소. 그러나 이 사나운 원수는 하느님의 업적을 파괴하려는 의도와 목적 중 일부분만 성취할 수 있었소. 하느님께서 정하신 한계를 넘는 것이 그에게 허락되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요. 이는 다시 말해서 결국은 그가 이길 수 없음을 뜻하오. 그러나 그가 영혼들에게 끼친 손상은 분명 헤아릴 수 없도록 많고 인간 정신의 이해력으로는 상상도 할 수 없을 지경이요. 그 모든 것의 원인에 대하여 새삼 거론하는 것은 쓸데없는 일이요. 내 아들 오타비오 신부여, 그 대답을 그대는 여러 번 반복해서 듣지 않았소. 그대는 교회 활동 전체의 기초가 되어야 할 참된 사목 문제를 새롭게 제기하기 위하여 하느님 섭리의 도구로 뽑혔으니 말이요.
과연 사목이 믿음과 윤리에 굳건하고 영구적인 원칙에 기초를 두고 있지 않으면 어떤 쇄신이나 개혁도 불가능하지 않겠소. 내 아들 오타비오 신부여, 하느님 앞에서는 수천 년도 금방 사라지는 한순간만 못하고 교회 현재 상황도 흐리고 안개 낀 어느 늦 가을날의 전경과 유사할 따름이요. 공기는 움직이지 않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가운데 사고가 빈발하고 불안이 감도는 날 말이요. 이윽고 바람이 일어 그 짙고 음산한 안개를 휩쓸어 가면 다시 태양이 빛나면서 지치고 실망한 영혼들에게 새로이 자신감을 주는 것이요. 벌써 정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으니 하늘은 이제 갈수록 더 짙어지는 구름으로 덮일 것이고 이어서 소나기가 쏟아지고 태풍이 일어 모든 것을 뒤집어 엎으면서 원수의 어리석기 짝이 없는 희망을 들부수고 말 것이요. 그런 후 평화와 정의의 새 시대의 태양이 떠오르, 떠오르리니 이는 일찍이 본 적도 체험한 적도 없는 새로운 빛으로 땅을 비추어 줄 태양이요. 이 태양의 열기가 과거에 그런 적이 없었을 정도로 땅을 비옥하게 할 것이요. 내 아들 사제여, 그분께서 그대를 사랑으로 지켜보고 계시오. 내 아들 사제여, 그러니 그분을 사랑하고 또 사랑하시오. 그리고 정상에 이르기까지 그분을 따라가시오. 그분께서 그대에게 강복하시고 그분의 원수요 사람들의 원수인 자들의 공격에서 오늘과 또 영원히 그대들을 보호해 주시기를. 천구백칠십팔 년 유월 십육일. 여기까지가 오늘 들려드릴 내용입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냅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